창조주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지난 동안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을 연장시키셨다가 이 시간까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사랑하여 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.
주라니까 남의 걸 가지고.
바라옵기는 오늘 이 드려지는 예배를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소망두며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을 알게 하시고,
아멘, 아멘.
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면은, 귀한 주의 종이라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모두가 귀하고 아름다워야 될 줄로 알고 있습니다.
아멘, 아멘.
우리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마귀 사탄들 다 예수의 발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더욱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.
아멘. 아멘.
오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때 우리 저희 예배를 받아주시고 흡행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.
아멘.
강단에 세우시는 주의 종들마다 사역자들마다 주님께서 사로잡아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영광만 드러내는 그런 귀한 방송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새 은혜에 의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와 섬김과 나눔이 이 한 해를 지나가기 전에 더욱더 마음을 우리가 돌아보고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고 응답받는 귀한 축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살아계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